아니 나가? 어 근데 어. 아니 아씨 너만 찍어줄게. 빨리 읽어줘. 야, 야야야 미쳤다. 강대국으로 미국이 막 떠올랐잖아.
응.
미국과 소련이. 이해되지? 또. 왜 이래?
손 모아 손자 고해하세요. 안 좀비야.
몸에 치워.
안 좀비야. 미안. 진짜 너무 간지나는데 엄마?
너무 멋있다. 너 지금 완전 박완규 같아.
힘들어 보이세요.
뭐, 얘 뭔데? 이름이 뭐야? 나 지금 눈이 안 보여. 영희 돌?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? 그 어머.
이 모자 좀 예쁜 것 같아. 이 모자 좀 예쁜 것 같아. 얼만데? 눈이 안 보여서. 이거 얼마나 써있어?
넷플릭스라고 써있는데?
얼마 안 써있어.
삼만 오천 원.
뭐? 너가? 진짜 현실은 이거. 어디?
아무리 이쁘 이쁜 척 각도로 해봐도 답이 없어. 답 없어. 그만 찍어.
반절하였다. 우리 집안은 살인죄로 고소했. 답답하다는 듯이 노부히코가 두 손에 얼굴을 흔들었어? 그런 모리사키 제약에 따른 사고로 죽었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살해당했을 수도 있다. 우리가 그렇게 의혹을 품은 채 여기서 나가게 되면 뭐 이거 누가 얘기하는 건지 참.
안녕하세요.
어머 나 피폐해진 거 봐. 너한테 하루 수발 들고 나서 수발로 막. 아 진짜.
별로 안 아파. 어? 턱살이 많이 생겼네. 지금은 아이스크림.
놀러 나왔어요. 근데 난 저 떡꼬치 먹을래.
아 너무 욕심이 많다. 사천 원밖에 없어 나.
오천 원이잖아. 울리지 마라.
알았어.
매일 말만 해보려고. 하지만 난 할 수 없었다고.
허스키한 사람들 왜 허스키한지 알아? 허스키한 노래를 자꾸 그 누구지 옛날에
열 살쯤 된 영리한 남자아이도 데려다 달라고 부탁했어요. 그 정도면 심부름 정도는 시킬 만한 나이니까요. 아까.
린드 부인은 한층 목소리를 높였다. 야, 그
응?
지금 무슨 상황인지 요약해봐, 네가.
욕해보라고?
요약해봐. 나 혼자 시브리 싼 하는 것 같잖아.
아, 마틸다가 오기로 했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남자애를 입양했다며.
어디를? 됐어.
끊어.
아니, 왜?
끊으라고.
왜?
아니 해야 돼. 너 집중 안 하잖아.
알아.
집중해 빨리. 그리고 눈 감고 들어야지.
어떻게 알았어?
검은색 옷을 입을 수가 없어요. 혹시 어렸을 때는 빨간 머리였는데 커서는 다른 색으로 변한 사람을 모르나요? 그런 얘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. 마릴라가 냉정하게 대꾸했지만 애는 굴하지 않았어.
마릴라 여잔데?
그래? 어? 희망이 반짝이는 호수가 아 반짝이는 호수가 베리 호수를 말하는 거라면 지나가지 않을 거다.